하이퍼링크 기능이 아닌 하이퍼링크 함수를 활용을 해서 원하는 시트로 이동할 수 있는 자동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. 시트 이동 삼이라는 시트가 여기 있죠. 오른쪽에 있는 왼쪽 문자 시트로 이동을 클릭해 주시면 바로 삼 번 시트로 이동을 하고요. 다시 한번 이 번으로 바꿔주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이 번 시트, 이순신이 있는 시트로 이동을 합니다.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는 해주시고요. 하이퍼링크라는 함수가 있습니다. 링크 로케이션은 따라 해주시면 됩니다. 쌍따옴표 해주시고요. 샵 기호, 작은 따옴표, 쌍따옴표, and 연산자, 왼쪽에 있는 시트 이름, 다시 and 연산자, 쌍따옴표. 시트를 참조하게 되면 꼭 느낌표로 끝나게 되어 있죠. 여기서는 작은 따옴표, 느낌표, 그리고 에이 원 셀로 이동을 해라. 쌍따옴표 마무리, 콤마, 쌍따옴표, friendly name은 왼쪽 문자 시트로 이동, 쌍따옴표 괄호 닫고 엔터를 쳐주면 이런 식으로 클릭을 했을 때 하이퍼링크 기능이 작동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